이 북한 이탈 주민들이 사투리 억양 때문에 많이 고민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많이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, 네, 담당 선생님으로부터 연락이 오셔가지고 제가 이 수업을 받게 되었습니다.
받아보시니까 어떠세요?
아, 네. 저는 제 발음이 큰 문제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, 아, 이 수업을 받으면서 내가 너무 사투리를 많이 쓰는구나 하는 걸 네, 생각했던 것 같아요.
그쵸? 되,
외, 녀, 미, 묘, 외,
뉘, 뇨, 뇌, 뇌. 혓바닥을 아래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목구멍.
아, 우리나라 음악이다.
그쵸, 맞아요. 지금 아버지와
아버지와 어머니는
어머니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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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머니. 어 발음이잖아요.
아, 아버지와 어머니는 어제 안국동으로 이사했습니다.
로 발음을 안 지키는데 오 발음을 또? 어 발음과 지금 오 발음을 너무 안 하는 거예요. 어는 입모양 턱을 내려줘야 되고 오는 모아야 되잖아요.
아,
안국동으로.
안국동으로.
이 프레젠테이션 한번 봐보세요. 봐주시면 과, 구와, 구와, 구와.
고, 고,
그쵸? 구어는 우와 어의 만남이죠. 그러니까 구어.
고, 고.
응. 뭔가 어딘가에 자꾸 힘을 딱 주기 때문에 발음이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.
제가.
응. 저 억양과는 또 다른 개념이에요, 이거는. 억양은 내가 어떤 부분에 힘을 주거나 뭔가 강약이 계속 들어가는 거잖아요, 톤이.
음, 네, 네.
근데 또 이제 이거는 발음의 부분인데 발음 자체는 전체적으로 되게 릴렉스되고 되게 편안한 상태가 돼야지 발음이 잘 되거든요. 부들부들하게. 워, 줘, 처, 추,
워, 저, 저, 처, 아고와 암, 아고, 아고,
아고, 악어, 악어, 악어와 암탉,
악어와 암탉, 야자수가 있습니다.
야자수가 수가 있습니다.
야자수가 있습니다.
누이가 오붓하게 오르막을 오릅니다.
오누이가 오붓하게 오르막을 오릅니다.
오르막을 오릅니다.
오르막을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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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릅니다. 수업을 진행하면서 그분들이 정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또 드릴 수 있게 돼서 되게 뿌듯하고요.
오릅니다.
또 하나하나 뭔가 변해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, 정말 스피치 교실 수업을 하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꿀팁 드리면 따라하는 것보다 하나 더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일단은 발음을 녹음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녹음을 해서 직접 들어보고 도저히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다 하는 경우에는 다른 분들에게 이 사투리를 쓰지 않는 분들에게 체크를 해달라고 말하는 게 되게 중요한 팁이 될 것 같아요.
좀 혹시 드라마 보는 것도 도움이 될까요?
오, 도움돼요. 도움되고요. 그 이제 말투나 이런 것을 좀 따라하는 거는 처음에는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억양을 처음에는 좀 따라서 자연스럽게 해보는 것도 사투리 교정에 도움이 됩니다.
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?
일단 발음과 또 억양 때문에 고민하시는 모든 분들 또는 우리 이주민 분들 모든 분들 발음 교정과 이 사투리는 습관과 노력으로 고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희망을 갖고 노력을 하신다면 다 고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
한국에 와서 우리 북한 이탈 주민들이 제일 많이 하고 고민하는 것이 아마 사투리 억양 아마 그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수업을 받아보니까 너무 좋고 우리가 또 여기서 살아가려면 네, 사투리나 억양은 조금씩 배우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수업을 추천하고 싶습니다. <laughs>